샬롬. 둘로스 교회 새벽 말씀 사경에 읽으면서 이해하는 하나님 말씀, 오늘은 요한복음 이 장을 상고토록 하겠습니다. 앞장에 요한복음 일 장에서는요, 태초에 참빛이신 말씀, 즉 로고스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 세상이 지어졌고 이를 전파하고 사람들에게 믿게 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사랑으로서 성육신하시어 이 세상에 오심을 준비하기 위하여 세상 세례 요한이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사역을 하고 있고 모세의 율법의 은혜 위에 그리스도 예수의 충만하신 은혜와 진리로 우리는 넘치는 은혜, 은혜 위에 은혜의 시대를 사는 축복을 받은 사람들이라고 증거하셨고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수님의 사역을 위하여 다섯 명의 제자 요한, 안드레, 베드로, 빌립, 나다나엘을 선택하셔 앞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분의 백성인 우리에게 보여줄 놀라운 것들이 많을 것임을 예고하며 일 장을 마쳤습니다. 이 장에서는 예수님의 첫 번째 표적이신 갈릴리 가나의 혼인잔치와 또 예수님의 예루살렘 성전 정화 사건에 대한 두 가지 말씀을 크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 장 일 절입니다. 삼 일째 되던 날에 갈릴리 가나에서 가, 가나라는 조그만 마을에서 결혼식이 열렸는데 예수님의 어머니도 결혼식에 참석하였고요. 또 예수님과 또 그분의 제자들도 결혼식에 뭐랬죠? 초대를 받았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갈릴리 가나는 이 갈릴리 지역에 있는 나사렛 위에 있는 조그만 마을입니다. 이 가나에서 결혼식이 열렸는데 때는 삼 일째 되는 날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 삼 일째 되는 날은 무엇으로부터 삼 일째냐 하면은 요한복음 일 장에 있는 나다나엘이 예수님을 믿고 제자로 된 날 이후로 이제 삼 일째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 당시에 예수님 일행은 여기에 있었으므로 이쪽으로 올라가는 길에 삼 일 정도가 소요돼서 삼 일 만에 가나에 도착해서 결혼식에 참석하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도 결혼식에 참석하였다고 하였는데, 어, 예수님과 제자들과 같이 간 것은 아니고요. 먼저 예수님의 어머니는 결혼식에 와 있었고 예수님과 제자들은 초대를 받아서 이제 간 것으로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성경에서는 이 결혼식이 누구의 결혼식이라는 것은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전승에 의하면은 이제 사도 바울의 결혼식이었을 확률이 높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 이유는 예수님의 어머니께서 이 잔치, 결혼잔치에 포도주가 바닥이 났을 때 근심하며 이 잔치를 걱정할 상황이 나오는데, 어, 그것은 예수님의 어머니가 그냥 손님으로 갔다면 그런 걱정을 할 필요가 없었기 때문에, 어, 예수님의 친척의 결혼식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예수님의 어머니, 어머니와 사도 요한의 어머니는 서로 자매지간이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 어머니 마리아와 세례 요한은 이모와 조카 관계가 되고요. 예수님과 세례 요한의 관계는 실제로 사촌 관계가 되기 때문에 사촌 관계가 됩니다. 그러므로 이제 가족 관계의 결혼식이었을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고요. 이것은 전승입니다. 또, 또 하나 다른 가능성은 이 앞에서 마지막 다섯 명 중에 마지막으로 제자가 된 나다나엘이 이 가나 지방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나다나엘의 결혼식이었을 수도 있다 하는 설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누구의 결혼식이라고 밝히지 않기 때문에 그것을 우리가 뭐 누구의 결혼식이라고 꼭 따져서 물을 건 없었습니다. 그래서 자장 결혼식에 예수님의 첫 사역지로 결혼식에 참석하였고요. 포도주가 이제 이 바닥이 났는데 이 당시 결혼식은 어, 칠 일 정도 이 결혼 잔치를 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음식과 많은 포도주가 필요했는데 지금부터 이제 포도주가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어머니가 예수님께 와서 이 잔치집의 포도주가 다 떨어져서 걱정이다 라고 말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어, 저희 이제 제가 보는 쉬운 성경에서는 현재 지금 어머니라고 번역을 했지만 우리 개역 개정 성경에서는요, dear woman, 여인이여 이라고 표현하고 있죠. 그래서 어머니를 부르는 이름이 아닌 여, 그 여인이여라는 말도 상당히 높은 말이지만 어머니한테는 부르는 이름이 아니죠. 존칭이, 호칭이 아니죠. 그래서 dear woman, 어머니, 여인이여, 왜 저에게 이런 부탁을 하십니까? 라고 대답을 했는데, 이 이야기는 예수님께서 이 대답을 할 당시에 자기는 이제 하나님의 아들로 온 인자로서 자기의 사역을 할 입장과 또 자기가 하나님이 허락하신 때가 아직 오지 않았다고 하는 입장에서 말을 하였기 때문에 어머니라고 한 것보다는 여인이여, 아직 나의 때가 아닙니다 라고 대답을 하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볼 것은 마리아인, 사람인 마리아가 생각하는 하나님의 때와 또 하나님께서 정하신 예수님의 때가 서로 맞지 않고 우리는 하나님의 때에 기다리면서 순응을 해야 한다는 것을 여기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어머니는 그럼에도 예수님께서 나의 때가 아직 오지 않았다고 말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결혼식의 하인들에게 예수께서 시키는 일이 무엇이든지 다 하여라, 순종하여라 하고 말해 두었습니다. 예수님이 시키는 어떠한 논리적이 아니거나 상식 바깥의 일을 하라고 하더라도 믿음을 가지고 순종하여라 하고 이제 말해 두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결혼식 집에는 돌로 만든 물 항아리가 여섯 개가 있었습니다. 문 앞에.
이 항아리는 유대인들이 정결 예식에 사용하는 항아리들이었는데요. 어, 유대인들은 반드시 밥을 먹기, 식사하기 전에는 손을 씻어야 되는 율법의 규례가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이제 정결 예식이라 하고, 지금 이제 결혼식이 없으므로 많은 사람이 왔다 갔다 했을 거므로, 것이므로 물항아리가 여섯 개가 있었는데요. 항아리 하나의 크기는요, 물 두세 동이가 들어갈 수 있는 항아리였는데, 우리 이제 한국 성경은 이것을 수 개념이 별로 없이 그냥 두세 동이라고 이렇게 정의를 했는데, 영어 성경에서는 이십이나 삼십 갤런이 들어가는 항아리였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박물관에 있는 하, 하, 당시에 사용됐던 이제 정결 예식에 사용됐던 돌로 만든 물 항아리의 모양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인들에게 항아리에 물을 다 가득 채워라 라고 말씀하셨고요. 하인들은 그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웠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자, 이제 그것을 퍼다가, 물을 퍼다가 잔치를 주관하는 사람에게 갖다 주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결혼식, 결혼식 당시에는요, 이 잔치를, 결혼 잔치를 총괄하고 기획하고 다 준비하는 연회장이라는 잔치를 주관하는 사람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의 무슨 프로그램의 피디와 같은 개념이죠. 그 잔치를 주관하는 사람한테 갖다 주라고 하였고, 그 하인들은 그 포도주를 아직 뜬 게 아니고 물을 떠서 잔치를 주관하는 사람에게 갖다 주었습니다. 이것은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가 하, 하인들에게 부탁한 것을 그대로 하인들이 순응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무슨 말을 하든지 그대로 따르라고 한 것을 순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인이 떠다 준 물을 잔치를 주관하는 연회장이 맛을 보았을 때 그 물이 이제 포도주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는 그 포도주가 어디서 난 것인지를 알지 못하였고, 그렇지만 물을 가져온 하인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여기서 알고 있는 것과 알지 못하는 자의 차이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이 결혼식에서 모든 것을 책임지고 모든 것을 다 알고 있는 사람은 실질적으로 알지 못하였다고 하고 있고요. 신분이 낮은 하인들은 그것을 알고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우리의 삶이 내가 모든 것을 주관하고 나의 계획과 나의 노력과 바람으로 이루어진다고 생각하지만 실질적으로는 우리는 아무것도 모르고 사는 영적 맹인이나 마찬가지다라는 것을 은유적으로 표현하고 있고요.
왜 알지 못하는 이 연회장은 신랑을 불러서 신랑에게 이제 칭찬을 하죠. 이렇게 얘기를 하죠. 사람들은, 모든 사람들이 항상 처음에 좋은 포도주를 내놓고 사람들이 취한 다음에는 아무 포도주나 값싼 포도주를 내어놓는 법인데, 당신은 지금까지 가장 좋은 포도주를 보관하고 있다가 지금 많은 사람들이 취한 후에 이렇게 좋은 포도주를 갖고 오시는군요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신랑은 우리가 성경에서 하나님을 얘기하죠. 아, 예수님을 얘기함으로 우리가 이제 예수님에 대한 천국의 모습을 나타내고 있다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첫 번째, 예수님이 이제 많은 표적을 이뤄준 것 중에서 첫 번째 표적을 이 갈릴리 가나 혼인잔치에서 물을 포도주로 바꾸는 것으로 이제 표현을, 표적을 보여주셨고요. 그걸 통해서 그분의 영광을 이제 나타내 보여주셨고, 그를 따르는 제자들이 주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더 믿게 되었다고 하고 있습니다. 이 일이 있은 후, 첫 번째 표적이 있은 후 예수님께서는 그의 어머니와 또 그의 동생들과 또 제자들과 함께 가버나움이라는 마을로 가서 며칠 동안 머무르셨는데, 이제 가나에서 혼인잔치가 끝나고 이 호숫가에 있는 가버나움이라는 곳으로 이제 이동을 하신 것입니다. 여기서 예수님의 많은 초창기 사역이 이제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제 십이 절까지 이제 포도주, 물로 포도주를 만든 기적의 표적 사건이 끝나고요. 십삼 절부터는 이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을 정화하는 사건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십삼 절입니다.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이 가까워 오자 예수님께서는 어디로 가셨죠? 예루살렘으로 어떻게 했다고요? 올라가셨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유월절은 유대인들에게는 오순절, 장막절과 함께 유대인의 최대 명절, 최대 절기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유월절에는 모든 사람들은 예루살렘에 있던 어디에 있던 다른 나라 어느 곳에 있더라도 예루살렘의 성전으로 가서 하나님을 만나봐야 하는 율법 규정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갔다고 얘기를 하는 표현을 조금 이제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도에서 보듯이 예수님은 현재 이 갈릴리 지역에 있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은 이쪽에 앞쪽 남쪽에 있죠. 근데 이 지도에서 보는 것처럼 이 갈릴리는 낮은 지역에 있고요. 예루살렘으로 올라갈수록 해발 고도가 상당히 높아지고 가파르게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루살렘들의, 예루살렘에 있던, 예루살렘이나 사마리아에 있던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아, 갈릴리나 사마리아에 있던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오르막길을 가야 했습니다. 올라가야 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리적인 표현에 의해서 올라갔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에 올라가셔가지고요, 예루살렘 성전, 정확한 명칭은 이제 헤롯 성전입니다. 헤롯 성, 헤롯 성전의 마당, 첫 번째 마당 성전 뜰 안에서 어떤 두, 두 부류의 사람들이 성전 뜰 안에 있었는데요. 어떤 사람들입니까? 소와 양과 비둘기, 제물을 될 것을, 희생 제물을 될, 될 것을 팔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고요. 또 상에 앉아서 돈을 바꿔주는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끈으로 채찍을 만들어서요, 양과 소와 같은 모든 짐승을 성전 뜰에서 쫓아냈고요. 또 예수님께서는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을, 테이블을 엎으시고 그 바꾸는 돈들을 흐트러 버리시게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이 성전 뜰에 갔을 때 이렇게 이제 어, 짐승을 파는 사람하고 돈을 바꿔주는 사람이 두 부류가 있었는데, 이 이유는 어, 예루살렘의 성전에 가기, 들어가기 와서는 이방인이나 예루살렘에 있던 어느 지역에서 있던 사람들이 와도 반드시 희생 제물을 가지고 와서 제사를 드려야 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먼 데서 오는 사람은 이 동, 희생 제물을 어, 뭐 소가 됐든 양이 됐든 비둘기가 됐든 자기 재산의 경제적 능력에 맞게 이 희생 제물을 가져와야 되는데, 먼 데서 오는 경우에는 그것을 가져오기도 상당히 어려웠고 또 그것을 흠이 없이 가져오기도 어려웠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돈을 갖고 와서 이 성전에서 이 돈과 이 비둘기를 이제 바꿨다고 합니다. 또 이 상에 앉아서 돈을 바꿔주는 사람은 예루살렘에서는, 이스라엘에서는요, 이십 세가 된 사람은 반드시 성전세를 내야 되는데 그것이 성전, 반, 성전세로 반세겔을 내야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 돈을 반드시 거룩한 돈이라고 하여 성전에서 사용되는 돈으로만 받아서 그것을 바쳤습니다. 세금을. 그래서 예를 들어서 먼 데서 다른 나라에서나 다른 나라 돈을 쓰는 사람들이나 또 성전에서 쓰는 돈이 아닌 사람들은 이것을 반드시 와서 돈을 바꿨어야 했습니다. 그걸 보고 예수님께서는 모든 짐승을 쫓아내고 돈을 흩트리셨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명령하여 이것들을 여기서 치워라. 내 아버지의 집을 장터, 시장터로 만들지 말지어라. 이렇게 얘기를 했죠. 이 얘기를 보면요, 원래는 이렇게 이제 돈을 바꿔주는 사람이나 그 다음에 동물을 파는 사람은 모두 먼 데서 온 사람들을 도와주기 위해서 이 법을 장사를 시작하고 그 법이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좋은 의미에서 시작했던 것이 점차 지나면서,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그것이 장사로 바뀌었고요. 어, 먼 데서 온 사람들이 자기가 고생해서 그 재물을 갖, 희생 제물을 갖고 왔다 하더라도 그것을 틈, 흠을 잡아 이제 정결치 않다고 하고 온전치 않다고 하고 반드시 그것을 사게 만들었고 가격도 시중에서 파는 것보다도 십 배 이상의 가격에 폭리를 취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돈을 바꿔주는 사람들도 환전 수수료의 개념으로 일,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수료를 띠는 그러한 장사를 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사터로 만들지 말라는 거였고요. 또 두 번째 이유를 굳이 따진다면은 이, 이 시장터가 지금 되어 있는 장소는 앞에서 말한 듯이 성, 성전 뜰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 이 성전 안에는 여러 가지 뜰이 있는데요. 제일 성전을 들어가자마자 나오는 성전 뜰이 이방인의 뜰입니다. 지금 이 시장터가 된 게 이방인들의 뜰인데요. 이방인의 뜰을 지나면 여인의 뜰, 뭐 이런 뜰이 이제 제사장의 뜰 이렇게 딱 어느 등급까지 들어가는 마당들이 나옵니다. 이방인의 뜰은, 어, 꼭 유대인이 아니고 이방인이라도 와서 제물을 드리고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런데 이 지금 성전에서 그런 이방인들이 와서 기도할 자리를 마련해 줄 사람들이 도리어 그 사람들이 예배를 못하고 도리어 시장터로 만들어 놓은 그런 것을 가지고 예수님께서는 더욱더 분노했다고 할 수도 있습니다. 이때 이러한 광경을 목격한 제자들이 성경 시편 육십구 편에 있는 말을 생각하면서 예수님은 이제 걱정을 하는 거죠. 주님이 집에, 주님의 집에 성전이죠. 성전에 대한 나의 열심이, 지금 예수님을 얘기하는 거죠. 여기서는요. 여-, 예수님이 열심을 가지고 그 성전을 정화시키고 있는 그것이 도리어 화가 되어 나중에 나를 죽게 만들었다라든가 나를 위험에 처하게 만들었다 하는 얘기죠. 실제로 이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이 이스라엘 사람들한테 또 그래서 특히 이제 성전 사람들, 레위인이나 이런 사람들한테 이제 미움을 받기 시작하는 첫 번째 계기가 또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집에 대한 나의 열심이 불처럼 나를 삼켜버렸다. 이 시편 저자 다윗의 얘기지만 여기에서 나는 이제 예수님으로 바꿔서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이런 사건이, 정-, 정결 사건이 일어나고 시장터가 이제 난장판이 됐을 때 유대인들은 예수님에게 당신이 뭔데 이런 일을 합니까? 하고 물어봤다는 것이죠. 당신은 당신에게 이런 일을 행할 권리가 있다는 것을 증명할 무슨 표적을 우리한테 보여줄 수 있습니까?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 십구 절에서는 표적을 보여달라는 것에 대한 대답으로 이 성전을 허물어라. 그러면 내가 삼 일 만에 이것을 다시 세우겠다라고 대답하셨습니다. 우리 성경을 해석하는데 여러 가지 이제 방법이나 학파들이나 학자들이 있는데요. 성경을 특히 성경에 나오는 모든 숫자를 그것을 의미를 부여하고 하나님의 숨긴 뜻이 있다고 그것을 찾아내려고 하는 해석자들이 있습니다. 이것을 먼저 알레고리적 해석이라고 많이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 이 장 일 절에서도 뭐 결혼식이 삼 일째 있었다는 말을 하고 있는데, 그럼 이 삼 일째가 무엇이냐, 뭐 그걸 또 이제 의미를 부여하고 하고 그런 것에 이제 상당히 집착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오늘 이 십구 절에 이 삼 일 만에처럼 이건 예수님의 부활의 삼 일을 가리키는 것을 얘기한다. 이 정도의 해석은 괜찮지만 모든 숫자를 그렇게 의미를 가지고 풀어나가는 것은 조금 좋지 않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예수께서는 성전을 허물면 내가 삼 일 안에 그것을 다시 복구하겠다, 다시 일으켜 세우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유대인들은 이 성전을 만드는데 지금 몇 년이 걸렸다고요? 사십육 년이 걸렸는데 당신이 겨우 삼 일 만에 세우겠다는 거냐고 물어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성전은 지금 있는 이 헤롯 성전이 아니고 자신 예수님 당신의 몸을 가리키는 것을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진에 나오는데 이것은 이스라, 이스라엘에 있는 성전은 지금 헤롯 성전이라고 그러는데요. 이것은 어, 기원전 이십 년부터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예수님하고 지금 유대인들과 이 논쟁을 벌이고 있는 이 시점에 성전이 완성돼서 사십육 년에 걸쳐서 완성되어 있는 게 아니고, 이 성전은 현재 담을 완성한 후에 그 안에를 계속해서 건설해 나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실제적으로 이 성전은 주후 육십삼 년에 완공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그로부터 한 칠 년 후에 또 로마에 의해서 완전히 돌 위에 돌이 남지 않을 정도로 폐파되는 사건이 일어나는데요. 이 당시에는 사십육 년간 걸쳐서 지금 지어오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당신이 삼 일 만에 짓겠느냐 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성전을 얘기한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가리키는 것이었는데, 이십이 절은요, 추가절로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요한복음이 이제 주후 구십 년 경우에 쓰여졌으니까 구십 년 경우에 후에 쓰여졌을 때는 예수님이 죽으시고 이 성전을 하고 이런 사건이 이제 모든 사람들에게 많이 알려지고 또 기타 복음서나 또 구전으로도 많이 예수님의 행적과 그리스도의 초기 사역들이 많이 이제 알려졌을 당시에 이십이 절에 그때 당시를 소개하면서 집어넣은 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주활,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에 그분의 제자들과 그분의 제자들과 따르는 무리들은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게 무엇이죠? 성전을 헐어라 내가 삼 일 안에 다시 세우겠다는 말씀을 기억해냈고 그, 그 말씀들은 통해서 성경을 더욱 믿고 또 예수님께, 예수님께서 하신 모든 말씀, 특히 이 삼 일 만에 세우고 예수님 자신이 성전이라는 말씀을 굳게 믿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삼 절은요, 이 유월절은 칠 일 동안에 이어지는 이제 축제, 이스라엘의 이제 축제 기간인데요. 예수님께서는 이 유월절 기간이니까 칠 일 이상 이제 예루살렘에 이제 머무르셨을 것입니다. 예루살렘에서 칠 일 이상 머무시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기적을 행하셨는데 그분이 행하시는 표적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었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은 이 칠 일 동안에 어떤 표적을 보이셨는지 일일이 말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 가지 표적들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많아졌다는 얘기인데요. 그러나 이십사 절, 이십오 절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사람의 마음을 잘 알기 때문에 자기를 믿는 것을 진정으로 믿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모든 사람을 알고 계셨기 때문에 모든 사람의 심성, 모든 사람의 마음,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께서는 모든 사람을 지은 사람이기 때문에 모든 사람을 알고 계셨기 때문에 예수님 당신 자신을 그 예수님을 믿는다고 지금 따라다니고 이런 사람들에게 자기 자신을 의탁하지도 않고 자기를 부탁하지도 않고 그들한테 기대어 살지도 않으셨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의 마음속에 무엇이 들어있는지를 알고 계셨기 때문에 위하고 같은 말이죠. 사람들로부터 당신은 이런 표적을 하고 큰 일을 하는 그런 사람이라고 말하는 증언이 필요 있는 것이 아니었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사 절, 이십오 절은 실제적으로 삼 장에 이어지는 예수님과 니고데모와의 대화에 의해서 그 전에 이제 삽입된 을 위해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표적을 보고 많은 사람이 믿었다는 것은, 아, 저 예수라는 사람이 여러 가지 표적을 우리가 놀라운 일을 하고 계신다는 걸 믿었다는 것이, 그 표적이 예수님의 이루신 여러 가지 놀라운 이적과 기적, 기적과 표적이 하나님을 통해서 온 것이고 하늘에서 온 것이고 또 예수님이 하는, 하나님의 아들인 사람의, 사람의 아들로서 왔지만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이라는 그 자체를 믿었다는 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사람의 마음을, 깊은 마음을 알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그런 믿음을 가졌지만 그것이 진실한 믿음이라는 것을 믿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사도 바울, 아, 요한복음을, 요한복음 이 장을 마치고 있는데요. 이 장에서는요, 두 가지 사건을 비교해서 십 절하고 이십삼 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절은 가나안에서, 가나에서 포도주를 만드신 사건인데요. 그 모든 사람들은 항상 처음에 시작할 때는 좋은 것, 좋은 포도주를 내놓고 손님들이 취한 다음이나 또 우리가 잘 서로 간에 잘 알게 된다든가 모든 것이 이루어질 끝날 쯤에는 하찮은 값싼 포도주를 내놓는 법이라고 하고 있죠. 우리가 사람들이 많은 이런 것을 느끼고 있죠. 그러나 당신은 지금까지, 예수님 당신께서는 지금까지, 여기서는 신랑이지만 예수님을 얘기한다고 하겠죠. 당신까지는 가장 좋은 포도주를 우리를 위하여 마지막까지 보관하고 계시는군요. 그래서 우리를 위하여 마지막에 내놓으시는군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이것은 우리가 갈, 우리가 할, 우리가 이제 가야 할, 우리가 가기 위하여 살아야 할 우리의 생활과 또 천국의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데, 우리는 처음에 좋은 포도주를 내놓고 나중에 값싼 포도주를, 좋지 않은 포도주를 내놓는 그런 것이 아니라 항상 좋은 포도주를 향해서 살아가며 또 좋은 포도들을 남을 위해서 보관하고 사용할 수 있는 그러한 자세를 가져야 된다고 이제 이십삼 절에는요, 이렇게 성전 정화 사건이나 여러 가지 이제 또 예수님이 유월절 동안 예루살렘에 계시는 기간 동안에 예수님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믿게 됐는데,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계시는 유월절 기간 동안 많은 사람들이 그분이 행하시는 묘를 보고 표적을 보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고 하면서 이 절을 마치고 있습니다. 어, 오늘 하루도 요한복음 이 장을 어, 묵상하면서 승리하시는 하루가 되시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단지 예수의 이름을 믿는다든가 우리가 단순하게 예수를 믿으면 내가 천국을 간다는 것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죄를 사랑, 사하시기 위하여 성육신하시어 인간의 모습으로 세상에서 계시다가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을 입으로 믿고 마음으로 시인하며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생활을 하시는 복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진실한 마음으로 축원합니다.